장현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팽이를 소개할 건데요. 여기 배틀판 안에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팽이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런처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요거 이 런처 LR 런처가 제가 쓰고 있는데 여기 그립까지 쓰고 있습니다. 무거울 때 이거를 이렇게 빠집니다. 그립이. 잠깐만요. 자, 다시 끼웠고요. 런처는 밖에 놔두도록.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팽이를 보여줄 건데요. 몇 개는 디스크 이런 게 없어가지고 좀 개조한 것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 그러면 이제 팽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딴 팽이들을 다 배틀판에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다 치웠는데, 자, 먼저 소개할 거는 요 빅토리 발키리. 자, 빅토리 발키리는 어택형이죠. 자, 여기 에이어 드라이버. 여기는 요렇게 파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여기 있고, 갓은 아니에요. 여기 가시가 여기에 날이 달려있고, 여기에 노란색이 달려있습니다. 노란색 뭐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기사 얼굴. 디스크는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회전하는 무늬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드라이버는 요렇게 파란색에 밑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잠깐만요. 검정. 자, 요렇게.
자, 이렇게 결합을 하였는데 돼요. 멋있죠? 자, 그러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주세요. 잠깐만요. 잘 안 쳐요. 잠깐만. 이렇게 우회전으로 바꿨고, 자, 이렇게, 예, 잠깐만요. 확대해줄게요.
네, 스윗 고구마.
이렇게 돌고 있다가 중앙을 차지해서 스태미나가 많이 떨어졌네요.
아, 네. 스윗 고구마 미츠골드 라이프 사이즈 해놓을까요? 네, 15분 걸리고요.
이렇게 어택형인 빅토리 발키리
네네. 15분 걸리고요. 15분 뒤에 오시면 돼요.
여기 놔두도록 할게요.
30분 뒤에요. 그럼 30분 7시 반까지 해놓을까요?
자, 그 다음 제일 요르문간드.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일 요르문간드의 레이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멋있네요.
네, 포장 20% 할인해서 18,700원이에요.
하늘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점 3개가 이렇게, 잠깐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돼 있고, 디스크는 이렇게 동그란 데에다가 무늬가 살짝인데요. 드라이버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돌아갔죠. 자, 결합을 해도록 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하면 결합되죠. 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회전으로 이렇게 돼 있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자, 이렇게 확대해 줄게요. 자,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주는 상태인데 멋있지 않나요? 밑에. 와, 밑에도 이렇게 돼 있네. 밑에 드라이버가 스피너처럼 돌아가네요. 와, 제일 요르문간드 멋있네요. 자, 그 다음 노바 넵튠 레이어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네요. 여기 약간 바다처럼 되어 있네요.
디스크는 이렇게 개조를 했는데 여기 무늬도 있고 동그란 데에다가 드라이브는 이렇게 스태미나 모드와 잠깐만요. 어택 모드가 되고, 자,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핸드폰이 잘 안 쓰네요. 이렇게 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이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회전으로 해놨고, 자, 이렇게 최강 스태미나 모드, 스태미나 모드. 자, 이렇게 스태미나 모드. 허이차. 이렇게 되는 편이고, 이렇게 하고, 이제 어택 모드, 잠깐만요. 어택으로 바꿔주고, 이제 어택 모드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택 모드. 이렇게 어택, 이렇게 어택, 이렇게 어택 모드이고, 오래 도는 편이에요. 이제 레드 미노보로스 이거 여기 입이 이렇게 황소 입이 이렇게. 자, 레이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가 상당히 멋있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와, 황소 뿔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와, 멋있네. 자, 디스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에만 뭐가 있고 다른 곳은 그냥 평평하게 평지로 되어 있어요. 드라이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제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우와! 자, 이렇게.
자, 와, 멋있죠? 뒤에 부분이고, 아무튼 저기 놔둘게요. 그리고 로스트 롱기누스. 제가 약간 색칠을 좀 했어요. 자, 로스트 롱기누스고, 자, 이거를 하는 방법을, 이 하얀색을 딱 당기고 탁 바꾸면 돼요. 자, 이렇게 좌회전으로 바꿔놨고, 자, 이제 돌려보도록. 아, 맞다. 잠깐만, 모르고 소개를 안 해버렸네. 깜빡했네요. 아, 요거. 자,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 이렇게 레이온은 이렇게 생겼어요. 확대. 잠깐만요. 이거 더 확대돼 버렸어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메탈 드래곤이 있죠. 뒤에는 그냥 이렇게 해놨습니다. 손에 색칠하다 다 뭉쳤습니다. 자, 디스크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놨고, 와, 멋있네요. 자, 드라이버는 이렇게 생겼어요. 밑에는 이렇게. 자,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스트 롱기누스 좌회전입니다. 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다시피 왜 좌회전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스태미나가 많이 없어서 빨리 확대해서 보여줘. 자, 이렇게 도는 편이고, 와, 멋있네요. 확실히 멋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갓들이 남아있는데, 먼저 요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데, 자, 먼저 가파의 길입니다. 레이온, 와, 멋있습니다. 와, 이렇게 도는 편이죠. 이렇게 움직입니다. 와, 같이까지 이렇게 V로 돼 있고, 보시다시피 빅토리 발키리는 또 여기에 V 같은 자가 있고, 가파의 길에도 이런 V가 있습니다. 자, 디스크. 와, 지금 디스크 뒤에 프레임이 있어. 자, 그럼 프레임 좀 빼고 할게요. 자, 이렇게 프레임을 뺐어요. 이렇게.
이렇게 프레임을 뺐어요. 프레임은 이렇게 생겼고 디스크는 이렇게 생겼고 멋있네. 자, 다시 끼우고, 다 드라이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축구옷이 나오죠. 자, 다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놨고, 와, 결합을 했습니다. 자, 이거 후회전으로 바꿀게요. 자, 바꿨고, 야, 자, 이렇게 돌려볼게요. 잠깐만요. 빨리 비켜. C2, 아이고, 떨어졌다. 잠깐만. 확대 좀 할게. 아니다. 확대 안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확대하지 말고. 제가 모르고 약하게 돌려버렸네요. 그래서 다시 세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확대 좀 해볼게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프레임이 있어서 잘 오래 버티지는 못하지만 갓바이키.